그런데 유아거든 지금 네가. <laughs> 연결아그 가운데 또 올려놓고 해봐. 응? 그 가운데 있다. 아니 거기 말고 여기 가운데. 여기? 어. 그거도 움직인다.

은생이가 무서워후 그 후다다닥 도망가네 봐 어. 우진 진도할수 있어? 후진 어! 못 해봐. 진 해봐. 언니 나도 해봐. 해봐. 괜찮아. 왜안 가? 왜? 어? 사 먹어요? 오늘은 제가 나주에 나주에 <laughs> <놀주를> 둘러 왔어요. <laughs> 여기 대 언니도 있어요 문트차차는 강에서 저도 힘을 가져요 전혀 문트차차 키어요네 맛있게 먹어요 챙챙채영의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꾹꾹이요 애들이 유튜브 너무 많이 봤어 안놓아 여기까지 와야 돼